덱 구성은 람머스와 오 저격수를 켜주시는 것이 기본이고요. 이외 유닛은 람머스 혼자 tanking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서브 탱커로 요새 혹은 헤비급 세트를 하나 섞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덱의 메커니즘은 람머스가 십오 렙을 달성하면 적진으로 뛰어듭니다. 이때 상대 탱커 유닛들도 상대 진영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저격수의 시너지 효과가 증가하게 됩니다. 아이템 설계. 메인 탱커 람머스의 가고일 아이템부터 설계해주시고 이후 메인 딜러 징크스의 아이템을 설계해주세요. 람머스 원탱 조합에 가깝기 때문에 전역 갑주보다는 라위나 파워업을 통해서 반각을 해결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에이피 유닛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쓸큰지는 최대한 총검과 구인수로 빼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덱 방향을 잡는 기준은 람머스의 십오 렙 달성이 빠르게 필요하기 때문에 첫 creep 삼 코스트 보상으로 룰루가 나왔을 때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운영법. 이 덱은 맞췄다고 완전히 반등되는 덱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피관리가 필요합니다. 연패 운영은 최대한 지양하고 칠 렙 구간에서 람머스 이 성장을 해준 뒤에 팔 렙에서 추가 reroll로 징크스 이성과 람머스 삼성을 같이 노려주세요. 추천 증강체는요. 람머스만 빠르게 삼성을 찍기 위한 영웅꾸러미, 끈끈한 우정도 좋고 람머스의 탱커 아이템을 줄 수 있는 반짝이는 것들, 가시박힌 갑옷도 좋고요. 람머스의 유지력을 위한 회복의 구, 그리고 저격수 전용 증강, 정밀사격까지 추천드립니다. 파워업은 람머스를 우선으로 챙겨주고 이후 잘 붙은 저격수 딜러 한 명에게 주시면 됩니다. 람머스의 첫 파워업에서 영구적 성장이 가능한 구천초과 극한의 활력이 나왔다면 무조건 드셔주시고요. 그 외에 홀로서기, 저지불가, 이기주의, 내성, 가시돋친 껍질 등 탱커 관련 이상현상은 모두 잘 받습니다. 그럼 인게임 영상으로 덱 파워 감상하시죠.